연립 2차 방정식 그 첫 번째. 자, 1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연립 방정식 푸는 방법인데, 일단 연립 2차 방정식이라는 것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방정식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일 때 가장 높은 놈의 이름을 따는 거야. 이 연립 방정식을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한다. 자, 지금 이제 하는 게 1차 방정식하고 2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거 어떻게 푸니? 라는 거야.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는 1차식이고 밑에는 2차식이다. 그지? 이런 거 연립하는 방법은 1차, 2차 할 때는 1차 방정식을 정리해서 2차 방정식에 뭐 하면 된다? 대입해주면 된다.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된다. 자, 한번 보면 여기 x-y는 1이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5인데 얘를 대입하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y로 정리해주면 y는 뭐니? x-1 되니? 자, y는 x-1을 대입해주는 거야. 여기는 x를 대입했네. 자, 대입해주면 얘가 x제곱에 더하기 y 대신에 x-1을 대입하는 거야. 제곱. 얘가 얼마니? 25. 이런 식으로. 자, 정리하면 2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1이고 넘기면 마이너스 24는 0 되고 2 약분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는 0. 자, 3, 4, 12 어디? 4에 마이너스네, 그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이거나 x가 4가 되는데 x가 마이너스 3이면 여기 마이너스 3 집어넣을게. y는 마이너스 4다, 그지? y는 마이너스 4. 자, x가 4면 여기다 4 집어넣을게. y는 3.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이렇게 두 쌍의 해가 생기는 거다, 그지? 이런 식으로 1차식은 2차식에다가 대입해서 풀면 되겠다. 자, 문제는 이제 두 개 2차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요것처럼 위에도 2차 방정식이고 밑에도 2차 방정식이다, 그지? 자, 이런 건 어떻게 풀 거냐? 자, 한 녀석을 인수분해를 한다. 인수분해하면 1차식이 곱이 되잖아, 그지? 아, 인수분해해서 얘도 0이고 얘도 0인 거니까 이거 0일 때, 이거 0일 때 두 녀석을 이제 뭐 한다? 대입해서 푸는 거야. 아, 두 2차 방정식이면 2차 방정식하고 2차 방정식하고 이렇게 있으면 이 2차 방정식을 이제 두 개 1차 방정식 인수분해 해가지고 얘네들을 뭐하니? 대입해주고 대입해주고 이거 0 되는 거 대입하고 대입해서 풀어주는 거야. 1차 방정식은 2차 방정식 대입해서 풀면 된다라고 했다, 그지? 이런 식으로 풀겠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한번 보면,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 자, 위에 거 이 녀석을 한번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 자, 얘는 1, 2 어디에 1에 마이너스 된다, 그지? 요게 y야. 그래서 임마가 x 마이너스 y에 x 플러스 2y가 0 되겠네. 자, 그러면 x가 y이거나 x가 마이너스 2y가 되겠네? 되겠니? 요거를 이제 대입하는 거야. 어디에? 요 밑에 식에다가. 자, 첫 번째 x가 y면 x에다 y를 집어넣으면 y제곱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6은 0 되겠네. 자, 얘는 1, 6 어디에 6에 마이너스다, 그지? 그러면 y가 마이너스 1이거나 y가 6인 거다, 그지? 자, y가 1이면 y 1 집어넣으면 x가 얼마니? 마이너스 1이다, 그지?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y가 6이면 x도 6이다, 그지? x 6. 요런 식으로 이제 구해주면 되겠고. 자, 두 번째는 이번에는 x가 마이너스 2y일 때 요식이다, 그지? x에다 마이너스 2y를 밑에 식에다 집어넣게. 마이너스 2y 집어넣으면 제곱이니까 4y 제곱이 될 거고, 4y 제곱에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6이 뭐니? 0. 이렇게 되겠네. 자, 인수분해 하자. 뭐 하면 되겠니? 5 만들어야 되니까는 2, 2 해주고, 2, 3은 6, 2, 3 하면 2, 3은 6이고 2, 2, 4. 안 된다, 그지? 오케이. 자, 뭘로 하면 되겠니? Y 대입해주면, 1, 4. 자, 1하고 4하고 2하고 3 하면 되겠네. 어디에? 여기에 마이너스 해주면 2, 4 마이너스 8이고 1, 3은 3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5가 된다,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묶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 녀석은 y 마이너스 2에 4y 플러스 3이가 는 0이다, 그지? 자, 그래서 이때의 해는 y가 얼마 2이거나 또는 y가 얼마니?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그지? 되겠니? 자, y가 2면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요식에 y 2 집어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4가 되겠네. x는 마이너스 4. 아이고, 마이너스 4. 자, 그리고 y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여기다 마이너스 4분의 3 집어넣는다. 그러면 약분 되겠고 2분의 3이 되겠다, 그지? x는 2분의 3. 자, 이렇게 해가 몇 개 나오니? 4쌍 나오는 거야. 여기 한 쌍, 두 쌍, 세 개, 네 개의 쌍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요 녀석이 4개가 답이 된다. 이 말이야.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2차, 2차 할 때는 한 녀석을 인수분해해서 1차씩 만들어서 대입해서 풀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자, 대칭식은 xy가 바뀌어도 그 식이 똑같은 식을 대칭식이라 그래. 자, 여기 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3이고 x 더하기 y 더하기 xy는 6이다 이렇게 있는데, 자, 그 xy 바꿔도 어때? X에다가 y를 집어넣고 y에다가 x를 집어넣어도 이 식은 변함이 없다, 그지? 자, 이런 모양을 우리는 대칭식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는 이제 좀 특이하게 특강이니까 교육과정에는 없는 거야, 그지? 좀 특이하게 문제를 푸는데 x 플러스 y를 a라고 두고 xy를 b라고 두고 2차 방정식을 만들어야 돼. 자, 그러면 xy가 a고 x 플러스 y가 a고 xy가 b라면 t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b는 0이다가 요게 a가 이제 두 근의 합이고 얘가 두 근의 곱이잖아. 아, 이거는 xy가 두 근이면 두 근의 합이 a니까 마이너스 a, xy가 두 근이면 두 근의 곱이니까 두 근의 곱이 b가 되는 거다, 그지? 그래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두 근의 곱, 이렇게 해서 요 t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b라는 게 임마의 두 근이 뭐니? xy가 되는 거다, 그지? 아, 이 녀석의 두 근이 xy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녀석을 해를 구해주면 그게 xy 값이니까 그런 식으로 푸는 거야. 자, 한번 해보면 여기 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3인데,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2xy다, 그지? 이렇게 바뀔 거고, 자, 밑에 거는 그대로 둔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x 플러스 y를 a라고 두고 xy를 b라고 두는 거야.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겠고, a 플러스 b는 6 이렇게 된다, 그지? 요거 두 개 연립하는 거야. 자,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뭐 이제 뭐 대입해서 풀면 되겠지. b에다가 뭐 집어넣고 해서 풀면 요렇게 이제 a, b 값이 두 개가 나온다. 이거 풀면, 자, 요렇게 한번 나오고 요렇게 한번 나오는데 요걸 방정식으로 표현하는데, 요 a라는 게 x 플러스 y였지. 마이너스 5. 요거 b라는 게 xy였잖아. 11. 이렇게 두 개가 생긴다, 그지? 자, 그러면 요거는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5고 요건 두 근의 곱이 11인 거잖아. 그래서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고, 자, 요거는 두 근의 합이 3이고 두 근의 곱이 3이니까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xy가 되는 거다, 그지? 요거 이용해서 구하는 게 대칭 방정식이야. 요게 이제 바로 1차식, 이제 2차식, 2차식인데 대입하고 이제 인수분해하기가 이제 안 된단 말이야. 그런 모양을 그렇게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놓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자, 물론 간단한 대칭식 같은 거는 이제 대입해도 되는 모양이 나올 때가 있어. 예를 들어서 여기 xy가 없으면 이때는 대칭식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얘가 없을 때 대칭식이긴 하지만은 요거는 1차식과 2차식이니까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해서 그냥 풀어도 된다. 굳이 이렇게 x 플러스 y를 a로 xy를 b로 놓고 풀지 않아도 상관없다, 그때는.